이야기 좀 없어요?
뭐 좋은 이야기 해주셔가지고 그 뭐 더 덧붙일 거는 없을 것 같고요.
박성재.
이 제가 여기 이렇게 나와보면 항상 우리 박승부 장군님이 좋은 분들 모셔다가 이 이야기를 시키셔가지고 저는 여기 올 때마다 느끼는 것이, 야, 이거 이런 보석 같은 분들 어디서 찾으셔가지고 말씀하게 하나, 그 아주 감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번에 그 박승제 교수님하고 이야기할 때 우리 현재 적이 방금 이야기했듯이 지금 우리 박철윤, 아, 저희 권태호 장군도 이야기했지만 우리 십육, 지금 십칠 개국이지. 미국 십칠 개국 또 플러스 보이지 않는 국가, 일본, 대만 이런 걸 포함해가지고 하자. 그 국가 안에는 핵도 가지고 있으니까 그걸 잘 해가지고 북한 핵 문제에 대해서 대응하는 게 하나의 좋은 그 하나의 그 방향을 잡자는 부분도 있었고, 그 다음 하나는 국가 내부에 그야말로 아무리 우리가 싸움을 할 준비가 된다 하더라도 땅바닥에 이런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를 반대하는 세력들이 빨갛게 지금 자리 잡고 있고, 우리 여기 놀이하는 분들이 파란 색깔로 이렇게 혼재되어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이기지 못하면 아무 준비해도 소용이 없다, 그지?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인사 문제를 한번 하셨죠. 이번에 윤 정부에서 외무부 장관을 포함해가지고 이걸 하는데, 지난번에 포럼이 나서 한 말씀 했던 우리 이신화 교수가 이번에 외무부 장관의 그 질의응답에 응하고 있죠. 박진 장관 후임으로. 그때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인사도 대단히 중요하다. 좌익을 제거하는 데 있어가지고 뽑는 사람을 가장 자유를 지킬 수 있는 사람을 뽑아야지 엉터리 같은 사람 뽑으면 그것도 안 된다. 그거하고 맥락이 같이 됩니다.
예, 지금 말씀하셨지만은 아마 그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생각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거하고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첫째는 문재인 정부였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했다고 보셔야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지금 트럼프 행정부에서 생각하는 것은 대한민국 내에 지금 외국인이 얼마가 있다고 말씀하셨지만은 이십만 명 이상의 미국 여권을 가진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을 위해서 그 이십만의 목숨 중에 한 명이라도 김정은이가 죽일 수 있는 살인 면허증을 준 적이 없다고 생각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대한민국 분들은 대한민국 사람만 생각하겠지만은 대한민국 내에도 이십만 명 이상의 미국인이 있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은 그 사람들의 생명도 북한 김정은을 위해서 죽어도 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셔야지 될 거고요. 두 번째, 뭐 여기들 다들 믿을 수 있는 분들이니까 얘기를 드리자면은 폭탄 중에 핵무기 중에 비 육십일이라는 핵무기가 있습니다. 근데 잘 아시겠지만은 과거에 오십 년대만 하더라도 지금 오산기지하고 군산기지에는 핵폭탄을 저장할 수 있는 시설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오산은 지금 오십 년 넘게 돼가지고 다시 재정비를 해야지 되고 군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미국은 지금 팔십 년대 때만 하더라도 이게 한 삼천 기 정도 됐었습니다. 근데 지금 한 천삼백 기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오래된 폭탄이니까 지금 재정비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걸 다시 한 오백 기로 줄이려고 그래요. 미국에서. 근데 그러다가 보니까 한 팔백 기를 폐기 처분해야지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중에서 지금 생각 하나는 한 백 기 정도를 대한민국을 위해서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두자. 근데 비 육십일이라는 핵폭탄이 규모로 보면은 그 크지 않은 규모예요. 그런데 지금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로는 지하 삼 미터 정도에서 터지게 하려고 그럽니다. 그러면은 이 폭발력이 아마 이십 배 정도는 더 크게 지하로 나가게 될 거예요. 그럼 다시 말하면 뭐냐면은 김정은이가 땅속에 있어도 죽일 수 있는 정도의 폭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 것 중에 하나는 한 백 기 정도를 준비를 해서 한반도 유사시에 한국만을 위해서, 이게 어디에서 나온 아이디어냐 하면은 이 맥나마라 장군이 있었잖아요. 케네디 때. 유럽에 가서 뭐라고 그랬냐면 당시에만 하더라도 유럽에 핵무기가 몇 개가 있는지 아무도 몰랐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야기를 해준 것이 이 핵무기를 몇 개가 있다는 것을 맥나마라 장군이 가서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 핵무기는 유럽을 안전을 위해서만 사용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게 공개됐는데 그걸 지금 한반도에 유럽에 했었던 것 같이 한반도에도 적용을 시키자. 그리고 이제 단계별로 가자 이거죠. 첫 번째는 북한이 만약에 핵을 계속 개발하겠다고 하면은 군산하고 오산에 기지를 재정비를 하겠다. 그래도 북한이 계속하면은 정비하는 거고, 두 번째 그래도 계속하면은 핵 잠수함하고 미군 비행기를, 핵폭탄을 실은 비행기를 한국에 이 보내겠다. 그래도 북한이 계속한다면은 백여 기의 핵무기 중에 한 십여 기 정도를 한반도에 상주시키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대기를 하겠죠. 그 다음에 그래도 북한이 계속하면은 이 핵무기 숫자를 늘리고 그 다음에 잠수함도 상시 배치하는 걸로 가겠다. 단계적으로 하는 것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우리 박승규 장관, 장군님이 얘기하신 것 같이 이 대한민국을 지키려는 사람이 장관을 하면 좋은데, 예를 들어서 야당도 굉장히 환영하는 사람이고 야당을 넘어서서 김정은이도 아, 그 사람 우리 좋아한다 라는 사람을 장관시킨다 그러면은 미국 그 정부가 트럼프 정부가 아니라 바이든 정부에서도 잠깐 이거 한 발짝 물러서자. 이 지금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다. 이 정부 기다려서 하는 거 봐야지 되겠다 하는 걸로 가고, 미국이 육십 년대와 지금의 차이점은 육십 년대는 설득을 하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지금 세대들은 설득하는 세대가 아니라 리모컨 세대예요. 채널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돌리는 세대고, 지금 채널은 수백 개입니다. 옛날에 육십 년대 한국의 채널은 세 개밖에 없었어요. 예? 그런데 지금은 많아졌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미국의 지금 의사결정권자들도 설득하기보다는 본인들이 결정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이렇게 하면 날 설득하겠지. 천만의 말씀입니다. 설득 없습니다. 왜? 애도 아닌데 어른들인데 누가 누구를 설득합니까? 본인들의 미래는 본인들이 결정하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는 대한민국이 결정하는 거겠죠. 그죠? 그리고 그 방향을 정하는 거는 그 국가가 하는 거고, 우크라이나 같이 싸우겠다 하면 도와주는 거고, 이라크 같이 난 안 싸우겠다 그러면 철군하는 거예요. 아프가니스탄 같이 미국하고 싸우겠다 그러면 그럼 너끼리 잘해봐라, 안 도와준다 하는 거죠. 시대가 바뀌었고 세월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미국에서 중요한 거는 국민들이 과연 시장경제와 자유를 얼마나 사랑하느냐에 있는 겁니다. 자유가 왜 중요하냐면은, 그 다음에 시장경제가 왜 중요하냐면은, 사유재산의 인정이 없으면은 종교의 자유도 없습니다. 사유재산의 인정이 있어야 종교의 자유가 나오는 겁니다. 원칙적으로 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고, 그 다음에 그 이야기하신 것 같이 한국에서 장관을 이 임명을 제대로 안 하게 되면은 오해의 소지가 생길 수 있다는 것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무리, 예, 마무리, 마무리. 음, 오케이. 어, 이 시간이 좀 지나서 곧 이제 다음 단계 들어가야 되는데.